네, 반갑습니다. 사경환입니다. 자, 다음과처럼 날짜형에서 일별, 주차별로 어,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가 오셔서 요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된 한국눈이협회에서 어, 파워비아이를 수강한 수강생입니다. 어, 쿼리를 연습하다 보니까 잘 안되는 부분이 있어서 질문한다는 것이었는데요. X축이 월별일 때는 꺾은 선 차트가 어렵진 않은데 주차별과 일별 차트는 각각 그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 요거에 대해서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같은 자료가 있으셨는데요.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요게 원시 데이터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다시 한번 어, 워크시트명을 만들어 놓는 게 좋겠죠. 원시 데이터 생성하시고 맨 왼쪽에 위치를 시킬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걸 보니까 아, 요게 아니고 요 다음이 요거 같아요. 쿼리로 바꾸신 거, 표 형태와 이제 쿼리 형태로 만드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날짜형으로 바꿔야 되는 부-, 그러니까 요거를 날짜형으로 만들 거고요. 하는 김에 요일하고 그다음에 월, 일, 그다음에 월, 일, 그다음에 월, 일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요일, 그 다음에 주차, 아, 이렇게 한번 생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려면 우선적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우선 쿼리로 진행하는 방법도 있고요. 우선 엑셀로 진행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우선 우선은 간단하게 엑셀로 정리하는 방법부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를 원본은 그대로 보관을 할 거고요. 카피 뜨고 진행하겠습니다. 일 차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일 차 가공. 제가 우선적으로 하고, 어, 데이터가 이렇게 위쪽으로 추가되시는 건가 봐요. 아, 일반적으로 아래쪽으로 추가가 되긴 하는데, 자, 우선은 얘가 지금 현재 테이블 형태로 되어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원래 있는 그대로 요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제가 날짜형으로는 한번 바꿔야 되겠죠. 어, 날짜형으로 한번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연도, 월, 일, 요일, 그 다음에 주차, 어, 이렇게 바꿔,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날짜형은 일반적으로 해당하는 부분은 찍으시고, 그쵸? 해당되는 부분을 찍으시고 얘를 셀 서식으로 바꾸면 되겠죠? 셀 서식에서 제가 날짜형으로 바꾸겠습니다. 날짜형. 그래서 저는 요 방법을, 한국에서는 요 방법을 많이 쓰시니까 이걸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으흐, 요걸 한번 바꿔볼게요. 우선은 제가 value라고 한번 넣어 볼게요. value라고 놓고 어, value라고 value라고 넣으시면 되겠네요. value라 놓고 얘를 셀 서식으로 셀 서식으로 반드시 날짜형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얘가 날짜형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연도를 추출하는 방법은 year라는 함수를 쓰시면 되겠죠. 네. 원시 데이터를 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으신데 이거는 좀 정리를 좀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연도 들어가서 year라는 함수를 통해서 해당되는 해당되는 연도만 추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월은 month라는 함수를 쓰시면 되겠죠. month. 그 다음에 요거는 일자니까 이제 데이라고 넣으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요일 같은 경우는 텍스트, 그쵸? 텍스트 이제 찍고 그 다음에 요일이니까 에이에이에이에이를 넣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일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주차인데요. 주차라는 것은 work num이라는 방법을 쓰시면, 다시 work num이라고 딱 찍으시게 되면 몇 주차인지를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이게 몇 주차이다. 아, 그래서 보통 오십이 주차 정도 되죠. 예, 해당 부분에 대해서 주차까지 해당되는 주차를 어, 살펴보실 수 있는 부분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거는 데이터가 추가할 때마다 이거 뭐 테이블 형태로 만드시면 아래쪽을 추가하시면 자동적으로 생성되시는 걸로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요거 가지고 이제 피벗 테이블을 통해서 제가 볼 때는 어, 여기 나오는 일자별죠. 요거를 가지고 그리는 방법. 그래서 요거 자체를 가지고 그리는 일자별로 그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주차별 요거 가지고 진행하시면 주차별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데 연도와 주차를 동시에 표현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은 파워 쿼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파워 쿼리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지우고 제가 요 자료를 가지고 파워 쿼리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파워 쿼리는 어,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버전이 우선 높으셔야 된다는 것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우선 컨트롤 A, 컨트롤 T, 그쵸? 네, 그리고 테이블 형태로 되어 있을 겁니다. 요 해당 부분을 이렇게 되어 있으셨죠? 컨트롤 A, 컨트롤 T 하시게 되면 이제 테이블 형태, 어, 표 형태로, 요게 아마 현재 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표 형태로가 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에 저는 해당하는 부분을 테이블 슬래시 범위에서, 저 오피스 삼백육십오입니다. 조금 기능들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이 기능은 어, 버전에 따라서 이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더라고요. 버전 낮은 버전에 대해서는 이 해당하는 쿼리 부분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쿼리로 만들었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얘만 카피 떠서 제가 새로운 파일에다가 진행하니까 되더라고요. 근데 왜 이 파일에서는 왜 안 되는지 저도 이거 원인을 잘 모르겠습니다. 컨트롤 Alt V 값으로 붙여 놓겠습니다. 네, 값으로 붙여 놓고요. 그 다음 얘를 날, 아, 저, 저 표 형태로 바꾸겠습니다. 컨트롤 T 머리글 포함하신 다음에 얘가 원시 데이터가 되겠죠. 네, 원시 데이터. 그리고 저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쿼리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에 잘 안 되는, 아까 전에 저, 저기선 안 되는, 요 새로운 곳에다 하니까 또 되네요. 알 수가 없네요. <coughs> 자, 그 다음에 여길 보니까 좀 부, 불필요한 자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널이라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요 부분이 조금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다시 어, 그렇게 되면은 깨끗하게 일자 부분에서 제가 뭐 변화시키거나 할 때 좀 문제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여기가 일자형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자, 바꿔보죠. 요거를 조금 정리를 해보면 열 추가 날짜를 선택하시면 날짜를 선택하시면 연도만 추출할 수도 있죠. 여기 보시면 연도로만 추출이 가능하고요. 계속 갑니다. 일자를 선택하신 다음에 얘를 월을 선택하시게 되면 월로 해당하는 월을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을 추출해 봅니다. 여기서 분기로 나타내고 싶다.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을 분기로, 네, 분기로 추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일로, 네, 일 분기를 제가 앞부분으로 끄집어, 아, 월, 월을 앞에다 넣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분기 일. 그 다음에 요일도 잡아내겠습니다. 요일도 잡아내도록 하죠. 이거는 버전에 따라서 낮은 버전에서는 이 기능이 없더라고요. 예, 해당 부분은 주 대석고 일만 뽑아내겠습니다. 일만 뽑아냈나요? 아까 전에? 네, 일만 한번 뽑아낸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요일을 추출하겠습니다. 요일 놓고 요일로 추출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요일의 이름까지 이렇게 추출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닫기 로드를 하죠. 그러면 새로운 시트에 다음과처럼 자료가 정리된 이 차 가공, 아, 쿼리 가공이라고 놓겠습니다. 쿼리 가공.
네, 쿼리 가공으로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표, 어, 저, 저, 테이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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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벗 테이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피벗 테이블로 만드는 방법은 컨트롤 A, A 하셔도 되고요. 네, 컨트롤 A, A. 전체, 완전히 전체 선택하셔도 되고요. 삽입에 피벗 테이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워크시트에 놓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어, 주차별로, 주별로 그래프 따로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주별, 그 다음에 일별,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분기별, 이거는 따로따로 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주별 그래프에서 하나 더 카피해서 첫 번째, 어, 분기별, 그쵸? 분기별, 두 번째 주별, 그다음 마지막으로 일별. 네, 그다음에 월별도 있을 수 있겠네요. 월별, 별 다음에 월별을 먼저 넣어야 될까요? 월별? 그쵸? 여기다가 놓고 월별, 제가 월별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아예 각각 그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각각. 자, 우선적으로는 분기별로 보시게 되면 여기 나오시는 분기별이 나타나시죠? 분기별. 근데 연도도 같이 들어가는 게 좋겠죠? 연도. 네, 해당한 부분. 그 다음에 연기금 이거 좀 올릴게요. 연기금, 개인, 외국인, 그 다음에 소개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를 없애려면 해당한 부분 비어있음 없애고, 소개, 아, 요약 같은 거 없애고 싶으시면 피벗에서 디자인 부분합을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이렇게 분기별로 자료를 살펴보실 수가 있겠죠. 여기서 만약 월을 더 넣고 싶다 그러시면 요 아래다가 월을 다 추가를 하시게 되면 월별 정보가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겠죠. 요거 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그리시게 되면 분기별로 월별로 따른 그래프들은 따로따로 그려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주별도 똑같습니다. 주별 같은 경우는 우선 연도는 넣으셔야 되겠죠? 연도. 그 다음에 주 어디 갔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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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어허, 잠깐만요. 어, 여기가 주가 없네요. 해당 부분이. 쿼리에서 수정을 하겠습니다. 선택하고 데이터에 테이블 다시 들어갈게요. 제가 주를 안 만들었었나요? 어, 주를 안, 주가, 제가 왜 주를 안 만들었지? 예, 클릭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보죠. 여기 추가해서 날짜 주 연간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연간주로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닫기 로드 하시게 되면 이 부분이 영, 아, 연간주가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얘를 새로 고침을 할 건데요. 컨트롤 Alt 에프 오, 그쵸? 컨트롤 Alt 에프 오를 하시게 되면 새로 고침이 됩니다. 새로 고침을 하는데도 이 부분이 활성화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주 연간 주 같은 내용이 어, 활성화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어, 쉬운 방법으로서 테이블에서 피벗 테이블에서 분석, 여기서 원본을 바꾸는 방법이 있고요. 이어서 다시 선택하시고 분석에서 원본 자체를 규격을, 어, 규격을 바꾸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다시 해야 되겠네요. 쿼리 가공. 네. 그래서 다시 한번요. 분석에서 원본을 제가 쿼리 가공으로, 어, 쿼리 가공 바꿨던 거로 다시 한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만큼. 이렇게 선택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름 해당되는 변수가 추가되더라도 어, 이 부분이 생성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얘를 테이블 형태로 만들어서 진행하는 방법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름표 에프 삼을 통해서 컨트롤 에프 삼 눌러서 해당되는 어, 표로 해당한 범위를 결정하는 방법도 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컨트롤 에프 삼을 통해서 사, 어, 사용하는 방법들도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가장 일반적으로는 그냥 피벗 테이블에서 그래서 데이터 원본을 직접적으로 바꾸는 방법들도 추천드릴 수가 있게 되겠네요. 자, 계속하죠. 네. 분기별 됐고요. 요거를 카피 한번 해서 제가 일별로 바꾸겠습니다. 일별. 아, 주차별로 주별로 바꿔볼까요? 네, 주별로 바꾸겠습니다. 분기는 빼고 그 다음에 주별로 넣, 넣겠습니다. 연간 주별로 넣어보죠. 그러면 몇째 주냐? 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몇째 주냐는 것을 월은 지우고 주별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게 되겠죠. 이걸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뭐 아시는 것처럼 여기서 피벗에서 바로 그리셔도 되고요. 그리기 삽입에서 그냥 그리기 이렇게 꺾은 선으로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어, 이렇게 꺾은 선을 그리셔도 되고요. 다른 방법은 얘를 옆으로 이제 끄집어내서, 그렇죠? 요 내용을 그냥 이렇게 오른쪽으로 끄집어내셔서, 그렇죠? 요 끄집어내신 다음에 여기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도 있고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살펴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끄집어내는 방법도, 네. 근데 만약에 얘가 영이면 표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음, if 얘가 영이면 빈 셀이면 빈 셀로 어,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아니면 얘를 바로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원하시는 경화, 결과치의 그래프를 삽입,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내실 수도 있게 됩니다. 이걸 하나 더 놓고 제목을 요걸로 잡고, 이건 제가 한번 또 봐야 되겠네요. 데이터 선택, 레이블을 예, 이런 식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예, 남으면 해당 부분을 이렇게 잡아낼 수가 있겠네요. 요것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선택하시고 컨트롤 A로 선택하시고 삽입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러면 연도만 나오고 지금 요게 분기가 나오진 않죠? 주차가 나오진 않죠? 그럴 경우 어떡하냐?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선택, 그래서 편집, 이 범위를 여기로 잡는 것이 아니라 연간 주까지, 예. 연간 주까지 선택하시면 해당 부분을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겠죠. 네. 자, 일별로 그리시는 거는 그대로 얘를 그냥 가져오시면 됩니다. 일별은 그대로 얘를 가져오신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거는 쿼리가 데이터에서 쿼리로 들어갈게요.
얘가 날짜로만 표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얘를 홈에서 그냥 날짜로만 하겠습니다. 얘를 그냥 날짜로만 하겠습니다. 세 단계 추가, 닫기 로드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해당 부분이 깔끔하게 해당 부분을 살펴보실 수가 있겠죠. 쿼리 가공, 컨트롤 Alt 에프 오 누르시면 얘를 범위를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별들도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범위를 네, 주변을 이렇게 고, 어, 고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는지 일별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별 같은 경우도 삽입 피벗 테이블 놓으신 다음에 일자를 얘는 그대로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일자를 그대로 갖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값들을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합쳐지는 경우가 나타나는데 얘를 여기 숫자 부분이죠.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 그래서 그룹을 해제합니다. 그래서 그룹을 하지, 해제하시면 일자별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할 겁니다. 이 날짜형으로 되어 있으면 얘를 그룹으로 만들면 뭐 분기냐 연이냐 이런 것들을 별도로 어, 그룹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상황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날짜형의 경우에만 이렇게 가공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얘는 일자별이 되겠죠. 네, 그래서 요가처럼 해당한 부분은 다음과처럼 해결해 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한국능력협회에서 파워비아이를 수강하셨던 분들이 어, 날짜에서 일별이나 주차별로 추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 주셨는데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 설명드려봤습니다.